강력하긴 하네요. 세 번째 강력 사건의 단서는 이겁니다. 법정 구속된 10대. 이게 단서인데 밑에 보면은 뭔가 여성을 사진 찍고 있는 모습도 있는데 어떤 이 단서예요.
네.
어떤 사건인지 함께 보시죠. 10대 청소년인데 법정 구속됐다고 해요. 지난해 7월 선생님 2명을 불법 촬영해서 딥페이크로 합성을 해서 음란물을 유포했군요. 경찰 조사받았을 때는 선생님이 예뻐서 그랬다. 일단 퇴학 처분됐고요. 법원, 교사를 왜곡된 성적 욕구나 욕망을 해소하는 대상으로 전락시켜서 피해 복구 어렵다. 법정 구속시켰어요. 와, 이 미성년 10대는 웬만하면 실형 법정 구속 안 되는데 이 법원이 강하게 처벌했군요.
예. 소년범 특례에 따라서 웬만하면 구속 안 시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형태의 실형도 내지 않죠. 된다고 하면 부정기형이라고 해갖고 상한 몇 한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건 너무 악질적이다.
네.
왜냐하면 저걸 뿌렸어요. 말하자면 합성해서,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기가 이것을 예뻐서 그랬다고 하면은 보관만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것을 유포했다는 거예요.
아, 유포는 정말 나쁜 범죄죠.
그거는 한 번 유포되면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되돌릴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 말은 사실은 틀린 거죠. 저 말은 거짓말이죠.
거짓말이다.
말하자면 자기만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혹간 뭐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저걸 유포했다고 하는 건 예뻐서 유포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래서 법원 판사님도 이것은 악질적이다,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해서 바로 구속시킨 거죠.
또 하나의 어폐도 있어요. 예뻐서 누가 딥페이크로 합성을 합니까?
그러니까요. 그것도 말이 안 되지만은 그렇죠.
예쁘면 그냥 그대로.
근데 이제 선생님을 성적 대상으로 저렇게 표현하는 것도 사실 잘못된 부분인 거고, 두 번째도.
그것도 잘못됐고.
그래서 이제 장기 단기론에서 부정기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 안에서 교화가 되면은 일찍 내보내주고 교화가 안 되면은 장기까지 해는 그런 부정기형이고요. 당연히 그 학칙위를 통해서 퇴학 처분이 된 겁니다.
예, 미성년이라 하더라도 딥페이크 합성 및 유포는 이제 강하게 처벌된다. 이 말씀이시죠?
저거는 굉장히 위험한 범죄고요. 상습성이 존재하고 저걸 저기서 조정하지 않으면요, 성인 돼서도 그걸 가지고 지속적으로 성범죄가 이루어집니다.
강력반장, 배상훈 반장님과 함께 세 가지 사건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